안녕하세요. 착한코딩입니다. 실무에서 유용한 SQL query 7번째, SQL 숫자 정렬 시 문자형과 정수형 차이에 대해 설명드리겠습니다. 데이터 타입 또는 자료형이라고 부르는 개념은 변수나 상수와 같은 데이터가 가질 수 있는 값의 종류를 의미합니다. 자료형에 따라 사용법, 연산 방법, 메모리 저장 방법이 달라집니다. 자료형에는 정수, 실수, 문자열, 논리값, 참조 자료형 등이 있는데요. 데이터 타입은 깊게 공부하면 다양하고 복잡한 이론들이 포함되어 있습니다. 이번 영상에서는 문자와 정수 자료형만 알고 계시면 됩니다. 언어별로 자료형을 문법상 다르게 표현하기도 하지만 개념은 동일합니다. SQL에서 문자열을 저장할 때 가장 많이 사용하는 타입은 variable character인데요. 쉽게 varchar라고 부르겠습니다. varchar는 대부분의 SQL 언어에서 사용하는데 데이터 길이에 맞게 동적으로 메모리를 할당해 메모리 공간을 효율적으로 사용합니다. Integer는 숫자를 정수형으로 저장할 때 사용하는데요. MySQL과 오라클에서는 int로, Postgre에서는 integer로 작성합니다. 둘 다 기능은 동일합니다. 자료형별로 저장할 수 있는 데이터 크기의 한계가 정해져 있는데요. 구체적인 사이즈까지 아실 필요는 없고 문장 단위의 긴 문자열과 자릿수가 많은 숫자의 경우 저장 용량이 큰 변수를 사용한다라고만 이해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이번 영상의 주제인 숫자를 정수형 변수에 삽입할 때와 문자형에 삽입할 때 어떤 차이가 있는지 이야기해 보겠습니다. 한 가지 예시를 만들어 봤는데요. 체육관에서 10회 회수권을 구매했다고 가정해 보겠습니다. 체육관의 입장에서 출석 체크를 하는데 출석 체크를 할 때마다 회원 아이디, 오늘 날짜, 출석 횟수를 데이터에 삽입합니다. 이때 출석 횟수는 어제까지 쌓인 출석 데이터 중 출석 횟수 column의 값이 가장 큰 숫자를 찾아 1을 더하고 오늘의 누적 출석 횟수로 저장합니다. 열심히 운동을 가다가 10회권을 모두 사용했습니다. 혹시나 해서 추가 결제를 하지 않고 11회, 12회 출첵을 했는데 계속 체육관 이용이 가능했습니다. 이유가 뭘까요? 이걸 발견한 관리자가 출석 체크 데이터를 조회해보니 11회, 12회 출석 횟수가 모두 10으로 저장되어 있습니다. 이전 출석 횟수 최대값에 1을 더하는 식으로 잘 계산이 되다가 11회차부터 뭔가 계산이 잘 되지 않았습니다. 출석 체크 테이블의 데이터 정의어를 보니 누적 출석 횟수 column이 varchar 문자열 타입으로 선언되어 있습니다. 11회차부터 계산 오류가 발생한 이유는 유니코드로 비교했기 때문입니다. 숫자를 문자형으로 저장하면 숫자는 수를 의미하는 속성은 사라지고 단순 텍스트가 됩니다. 프로그래밍 언어에서 문자열을 비교할 때 유니코드를 사용하는데요. 0부터 9까지 숫자마다 매칭된 유니코드 값이 정해져 있습니다. 그래서 자릿수가 n개라면 n개의 유니코드로 구성됩니다.
자릿수가 한 개인 0부터 9까지의 문자열 정렬 기준은 숫자와 동일합니다. 하지만 두 자릿수 이상의 숫자부터는 높은 자리의 숫자부터 한 자리씩 비교합니다. 2와 10을 비교하면 가장 앞자리 유니코드인 50과 49를 비교해서 2가 10보다 큰 숫자가 됩니다. 11과 12를 비교하면 첫 자리 코드는 49로 동일하기 때문에 넘어가고 둘째 자리에서 49와 50을 비교합니다. 그 결과 12가 11보다 크다는 결론이 나옵니다. 이런 규칙으로 1부터 20까지 정렬하면 1이 가장 작고 9가 가장 큰 숫자가 됩니다. 다시 출석 체크 테이블로 돌아와서 11회차부터 1부터 10까지의 최대값을 찾아 1을 더해 누적 출석 횟수를 계산하는데 유니코드 기준으로 1부터 10까지 중 가장 큰 수는 9이기 때문에 11회차부터는 무조건 10으로 계산됩니다. 해결 방법은 간단합니다. 출석 횟수 column의 자료형을 숫자형으로 바꾸면 됩니다. 횟수는 소수점이 나올 일이 없으니 정수형 자료형으로 선언해 줍니다. 그럼 최대값을 비교할 때 숫자 자체를 보기 때문에 출석 횟수가 정상적으로 계산됩니다. 말씀드린 내용을 MySQL Workbench에서 테스트해 보겠습니다. Number 타입이라는 출석 체크 테이블을 만들 건데 출석 횟수를 넣을 column을 varchar 타입과 big integer 타입으로 하나씩 만들어줍니다. 1회차부터 9회차까지 데이터를 넣어줍니다. Integer number와 character number가 동일하게 1부터 9까지 삽입되었습니다. 이제 10회차부터 12회차까지 삽입해 볼 건데요. ID와 출석일 column은 형식의 변함이 없고 character number와 integer number는 기존 각 column 데이터의 최대값을 조회하고 최대값에 1을 더한 수를 삽입합니다. 세 개의 데이터를 하나의 insert문에 실행하지만 콤마를 기준으로 위에서부터 순서대로 실행됩니다. 테이블을 조회해보면 integer number는 12까지 정상적으로 삽입됐지만 character number는 11회차, 12회차가 모두 10으로 저장되었습니다. Character number의 경우 유니코드 기준으로 9가 가장 큰 수라서 계속 9에 1을 더한 결과인 10을 삽입하게 됩니다. Character number의 최대값을 조회해보면 9가 조회되고 integer number의 최대값을 조회해보면 12가 조회됩니다. Character number를 내림차순으로 정렬하면 1과 2 사이에 10이 위치하고 있고 integer number는 우리가 아는 숫자 크기대로 정렬이 됩니다. 숫자를 정렬하는 로직을 사용할 예정이라면 테이블을 생성할 때 변수를 처음부터 숫자 자료형으로 선언하는 게 좋습니다. 만약 이미 문자 자료형으로 선언을 했고 DDL을 변경하는 게 부담스럽다면 column 값을 조회할 때 숫자로 변경하는 방법도 있습니다. Cast 함수는 MySQL에서 데이터 형식을 변환할 때 사용합니다.
문자열 column 뒤에 as assign을 붙이면 문자열이 양의 정수로 변환됩니다. 이렇게 하면 유니코드가 아닌 숫자 기준으로 정렬해 사용할 수 있습니다.